안녕하세요, 모토이슈 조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아라이 RX7X입니다. 이 헬멧은 제가 현재 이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헬멧입니다. 사실 이건 제 두 번째 아라이 RX7X인데요. 이전에도 이 헬멧을 쓰다가 또 다시 새로 구입한 제품입니다. 그럼 왜 똑같은 헬멧을 두 번이나 구입했냐? 먼저 이 아라이 헬멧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헬멧 쉘 디자인이었습니다. 아라이 헬멧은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동그란 이 쉘 모양이 클래식한 느낌을 줘서 예쁘다고 생각을 했고, 이 다양한 장르의 바이크에 잘 어울렸습니다. 이 스포츠 바이크나 네이키드뿐 아니라 투어링, 클래식, 어드벤처 바이크에도 잘 어울렸습니다. 또 이 그래픽 디자인이나 도장 퀄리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라이를 구입하겠다고 마음 먹고 헬멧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그때부터 이 아라이 브랜드 자체를 매우 좋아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헬멧을 새로 사야 했을 때도 고민하지 않고 RX7X를 다시 구입했습니다. 이 아라이 브랜드를 정말 좋아하게 된 이유는 바로 장인 정신과 함께 이 안전에 대한 아라이의 철학과 고집이었습니다. 아라이는 여전히 헬멧을 검증된 장인들이 수제적으로 제작을 하고 품질을 검수합니다. 저도 아라이 헬멧을 이 디자인 때문에 관심을 갖게 되었지만 헬멧을 쓰는 본질적인 이유는 결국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모터사이클 헬멧 브랜드 중에 가장 깐깐히 안전 규격을 고집하는 브랜드가 바로 아라이입니다. 아라이는 현재 F1 레이스 헬멧을 제작하는 세계의 단 4개의 브랜드 중 하나이기도 하죠. 이 안전에 대한 판단 기준, 그리고 안전에 대한 규격과 의견은 매우 다양해요. 충돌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는 의견도 있고요. 또 환기, 주행 안전성, 시야 확보 등으로 사고 자체를 발생하지 않도록 유도해야 된다, 이런 의견 등 헬멧 브랜드나 전문가마다 의견이 매우 다양합니다. 사실 이 내용을 파고들다 보면 또 이야기가 엄청 길어지기 때문에 이 내용은 또 다음에 헬멧 안전 규격과 관련된 콘텐츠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이 아라이 RX7X만 가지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이 아라이의 그래픽과 도장 퀄리티가 마음에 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제 헬멧은 혼다의 전설적인 GP 라이더 프레디 스펜서 40주년 기념 그래픽입니다. 이 프레디 스펜서는 GP 무대에서 아라이 헬멧을 쓴 최초의 비일본인 라이더였습니다. 아라이는 여전히 레이스와 관련된 다양한 그래픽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랜섬 TT 에디션은 2007년에 첫 출시 이후에 2010년부터 지금까지 매년 에디션을 선보이고 있고요. 현재 모토GP 및 WSBK에서 활약하는 레이서의 그래픽을 그대로 양산형으로 출시합니다. 아라이 RX7X는 이 레플리카 버전이 아니라 선수들이 사용하는 이 동급의 사양의 헬멧이기 때문에 그 의미가 더욱 큽니다. 그럼 이제 헬멧의 특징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RX7X를 보시면 현재 뒤에 스포일러가 달려있지만 헬멧이 이 쉘이 동그란 모양을 하고 있죠. 최근에 다른 스포츠 헬멧들을 보면 본체와 연결된 리어 스포일러가 길게 뒤로 나와서 앞뒤로 길쭉하게 생겼는데요.
그건 이 바로 레이스 슈트를 입었을 때 헬멧과 슈트의 hump 사이에 빈 공간을 없애서 일직선으로 만들어서 뒤에 와류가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그 레이스 헬멧도 제공하는 아라이가 여전히 이렇게 쉘, 모체를 둥글게 유지하는 이유는 바로 안전에 대한 아라이의 철학입니다. 아라이는 충격을 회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상황적으로 봤을 때 쉽게 설명하자면 충돌 시에 충격을 흘려보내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인데요. 이렇게 충격이 오더라도 표면이 동그랗다면 충격이 이렇게 흘려서 나가겠죠. 그리고 만약 땅에서 구르게 되더라도 저항이 걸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굴러갈 수 있게 유도할 수 있는 게 충격을 줄이는데 더욱 유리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RX7X는 이 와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뒤에 있는 에어로 핀을 각도를 조절해서 이 와류를 방지하도록 설계되어 있었는데요. 저는 이 레이싱 스포일러를 별도로 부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별도로 부착하는 레이싱 스포일러 방식 역시 안전과 연관이 있는데요. 사고 시에 이 스포일러뿐만 아니라 이런 덕트류들은 충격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갑니다. 그렇다면 이 헬멧은 아라이가 설계한 대로 이 원형의 모양을 유지하면서 충격을 계속 잘 흘려보내 주겠죠. 이 RX7X의 안전성은 이 뒤편을 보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스넬이라고 적혀 있죠. 제가 벨 커스텀 500을 리뷰할 때 벨 브랜드를 소개하면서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스넬 마크는 스넬 메모리얼 파운데이션의 충돌 테스트를 통과한 헬멧에 부착되는 품질 보증 마크입니다. 이 스넬 재단은 1957년 미국에서 설립된 비영리 단체인데요. 1956년에 이 유명했던 카레이서 윌리엄 피트 스넬이라는 사람이 경기 중에 사고를 당했는데 레이스 헬멧을 쓰고서도 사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친구들과 과학자, 의사들이 모여서 헬멧의 보호 효과를 높이고 안전에 대한 교육과 연구를 하기 위해 설립된 재단입니다. 이 스넬 재단의 충돌 안전 테스트가 매우 기준이 높습니다. 현재 충돌 안전성과 관련해서는 세계에서 가장 엄격하고 강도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스넬 기준을 충족하는 아라이 모터사이클 헬멧은 레이스 사양의 RX7X뿐만 아니라 크루즈 헬멧 XD, 어드벤처 헬멧 투어크로스, 오프로드 헬멧 V크로스, 메트로 헬멧 라피드 네오, 그리고 심지어 오픈페이스 VZ 램까지 포함됩니다. 이 RX7X의 shell은 아라이만의 노하우가 담긴 슈퍼파이버 shell로 제작됩니다. 일반적인 현대 헬멧 shell 소재로 사용되는 유리섬유보다 강도를 40%나 더 높인 것인데요. 이 소재뿐만 아니라 이 밀도, 이 제작 순서, 또 방법 등 아라이의 신중한 노하우가 담겨 있습니다. 이 shell, 즉 모체는 이 중복동에 위치한 아라이 코리아에 가시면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장님께 여쭤보시면 직접 테스트도 해보실 수 있는데요. 저도 몇 번 실험해 봤는데 성인 남자가 올라가서 막 이 shell을 뛰면서 밟아도 안 깨질 정도로 정말 튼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통기 시스템입니다.
먼저 이 상단의 전면에 3개의 통기구가 있습니다. 이 통기구는 2단계로 작동하는데요. 이 열림 정도에 따라서 공기 유입량이 다르고 완전히 닫게 되면 빗물의 유입을 완벽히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 조절 스위치의 크기가 커서 주행 중에 위치를 파악하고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조작이 쉽습니다. 또 위치가 좌우, 가운데로 세분화되어 있어서 현재 라이더의 상태에 따라서 세밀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가운데를 열게 되면 이마 쪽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더 잘 들어오고요. 양쪽을 열게 되면 이 머리 위쪽을 지나서 이 머리 위의 열을 뒤쪽으로 빠르게 배출시켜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리어에는 이 긴 덕트 이 안에 통기구가 있는데요. 여기 이 덕트의 아래쪽에 길게 연결된 스위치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열 방출을 위해서 이 뒤편은 항상 열어두는데요. 위에 구멍을 덕트로 절묘하게 가려두어서 빗물이 들어오지 않는 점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다음은 이 쉴드에 있는 통기구인데 이 부분은 관자놀이 쪽으로 바람을 보내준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속도가 빨라지게 됐을 때 이 고개를 틀게 되면 소음이 좀 생기는 편이라 아주 더운 여름 시내가 아니라면 닫아두는 편이긴 한데요. 신선한 공기는 확실하게 들어옵니다. 이 윗부분의 통기구 역시 두 단계로 작동됩니다. 완전히 열게 됐을 때 바람이 더 잘 들어올 것 같은데 사실 이 통기구가 V자로 생겼기 때문에 완전히 열게 되면 쉴드 안쪽에 더 가깝게 바람을 넣어주면서 김서림을 날려주고요. 반쯤 열었을 때 라이더의 얼굴 쪽으로 바람이 더 많이 오면서 쾌적한 느낌을 줍니다. 그뿐 아니라 호흡에 의해 배출된 이산화탄소도 빠르게 배출시켜준다고 합니다. 이 턱 밑에도 원래 이 안쪽에 chin guard가 원래 달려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별도로 chin guard를 추가로 부착해 놨습니다. 이 측면의 이 부분 역시 공기 배출구입니다. 헬멧 내부에 정체되어 있는 공기를 주행풍에 의해서 가해진 압력을 이용해서 이 사이드 덕트로 빠지게 된다고 하는데, 이 뒷면에 하단에 knee nozzle이라는 부분까지 더해져서 그 효율이 크게 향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뭐 이런 기능적인 면보다 저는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은 안정감 높은 착용감이었습니다. 내피의 쿠션감도 매우 좋고 특히 이 볼을 이 아래 턱부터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 매우 안정적입니다. 이 내피 소재가 매우 부드러울 뿐만 아니라 향균 탈취 기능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헬멧 쓸 때 항상 바라클라바를 쓰고 헬멧을 착용하지만 한여름에 내피가 젖게 되기 마련인데요. 잠깐 카페에서 쉬는 동안에도 땀이 금세 마를 뿐만 아니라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이 상단의 부유대는 사이드를 간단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내피의 두께는 폼 패드를 더하거나 빼서 얼굴에 딱 맞출 수 있는데요. 아라이 코리아에서 정품을 구입하시게 되면 이 서비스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레이스 헬멧답게 위급 상황에서 라이더에게 충격을 주지 않고 헬멧을 제거할 수 있는 이 emergency tab도 이 아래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쉴드는 엄지손가락 하나로 매우 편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 쉴드는 한번 닫고 열 때 이렇게 중간에 한번 걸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슬쩍 열었을 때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 사이 틈으로 바람이 들어오면서 더 시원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라이딩 중에 쉴드가 올라간다거나 하는 상황은 절대 발생한 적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RX7X의 차별점이자 가장 큰 특징이 이 입과 헬멧의 공간이 넉넉하다는 것입니다. 이 풀페이스 헬멧을 썼을 때 이 입과 이 헬멧의 사이 공간이 없게 되면 굉장히 답답한 느낌을 주는데 이 느낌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 아라이 RX7X의 가격은 64만원부터 시작합니다. 그래픽 버전은 70만원대부터 90만원대까지 다양하고 에디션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이 미러 쉴드를 현재 장착하고 있지만 아라이 헬멧을 소개하면서 꼭 말씀드려야 할 액세서리가 있는데요. 바로 프로쉐이드 쉴드입니다. 야간이나 터널에선 이렇게 바이저를 올려서 클리어 쉴드로 쓸 수 있고 낮에는 내려서 스모그 쉴드로 쓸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프로쉐이드가 좋은 점은 바이저를 올린 상태에서 고속으로 주행해도 전혀 불안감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라이 헬멧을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아라이 RX7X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RX7X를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또 다양한 헬멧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